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내일 우리가 어제 성탄 예배 때 보았던 말씀 우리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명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라. 아멘. 이런 우리가 어제 성탄절을 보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특별한 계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어떻게 합니까? 첫째, 이런 로마서 1장 19절, 20절에 보면은 이 세상의 천하 만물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자연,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자연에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 하나님의 신성과 능력이 거기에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신성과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나무, 꽃, 여러분 민들레 홀씨를 보십시오. 얼마나 신비하고 오묘하게 만들어졌습니까? 이것이 그냥 우연히 이렇게 되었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니 누군가가 만든 것입니다. 우연히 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자연을 보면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여러분 이 민들레 홀씨 이걸 보면 얼마나 정교하게 세심하게 만들어졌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굉장히 세심한 분입니다. 디테일에 강하신 분이십니다. 그냥 대충대충 하지 않으십니다. 아주 정확하게 하십니다. 그럼 우리는 하늘의 색깔을 왜 저런 파란색으로 하늘 색깔을 했을까? 구름은 왜 흰색으로 했을까? 그럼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성품이 어떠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 하나님이 있는 걸 어떻게 압니까? 자연을 보고 창조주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로마서 1장 19절에 보면은 하나님을 알만한 것을 우리 안에 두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알만한 것, 여러분 그것은 뭐냐면 양심입니다. 우리는 양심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양심을 통해서 내가 잘못하면은 벌을 받는다, 내가 잘하면은 상을 받는다 라는 이러한 마음을 갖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불교 신자나 이슬람, 무슬림이나 무신론자나 크리스찬이나 누구든지 이러한 마음을 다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양심을 통해서 여러분, 갑자기 천둥이 치고 벼락이 치면 어떻습니까? 마음에 두려움을 느낍니다. 왜 두려움을 느낍니까? 여러분, 무섭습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 첫 번째는 로마서 1장 20절, 만들어진 모든 자연을 통해서. 두 번째는 로마서 1장 19절, 양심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자연과 양심을 통해서도 모르니까 더 확실한 방법으로 성경에 써 놓으셨습니다. 책에다가 써 놓으셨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구원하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판, 양심의 가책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또 이 하나님, 책을, 성경을 읽고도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또 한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는데, 그것은 직접 하나님이 오셔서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뭐 하기 위해서입니까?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설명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하나님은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입니다. 나의 아버지 곧 너희의 아버지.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나님 누구라고요? 아버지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 구원하시는 하나님, 이 모든 하나님이 누가 되신다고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출생의 비밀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너희가 사실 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이러한 놀라운 비밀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크리스마스가 되면은 여러분 하나님을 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여러분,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떻게 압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믿는 사람들은 어디로 인도하십니까? 영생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 새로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크리스마스 때 새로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제 성탄절을 맞이했습니다. 성탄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가장 좋은 것 독생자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러한 성탄의 깊은 의미가 저와 여러분에게 새로워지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언제 태어났을까요? 예수님께서 언제 태어났겠습니까? BC 한 4년, 5년 이쯤에 태어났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셨다. 여러분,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셨다. 가이사 아구스도는 누구를 말합니까? 가이사 황제를 말하는 거죠. 로마의 황제 옥타비아누스를 가리켜 말하고 있습니다. 옥타비아누스, 여러분, 가 황제가 되어 온 세계의 호적, 인구조사를 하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한 4년, 5년 만에 한 번씩 인구조사를 합니다. 인구조사를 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 당시에는 세금을 매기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또 전쟁을 할 때 가용한 인구가 사람이 누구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이게 이제 BC 한 8년쯤에 이 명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BC 8년. 그러니까 예수님 태어나기 전에, 뭐 지금은 인구조사하고 그럴 때 딱 날짜를 정해가지고 매달 며칠 몇 시를 기준으로 해서 인구조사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도 요즘 같은 세상도 인구조사하고 하는데 시간이 꽤 걸립니다. 몇 달이 걸리고 그걸 또 통계를 내고 하는데 시간이 꽤 걸리게 됩니다. 이때 이 옥타비아누스 황제 때 인구조사는 몇 년이 걸리는 큰 작업이었을 것입니다. 인구조사가 몇 년이 걸려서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에 옥타비아누스 황제가 천하에 영을 내려 다 호적을 하라. 여러분, 그때는 어떤 때입니까? 우리가 시간 그러면은 시간은 두 종류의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는 크로노스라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 시간은 그냥 흘러가는 시간입니다. 1925년 12월 26일 뭐 아침 6시 몇 분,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흘러가는 시간입니다. 너희 시간이 지금 몇 시야 할 때 시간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시간은 카이로스입니다. 이 카이로스라는 시간은 정해진 시간입니다. 특별한 시간입니다. 여러분, 여인이 임신을 했습니다. 그래서 임신을 하고 10개월이 되었는데 아이가 태어나는 그 순간이 카이로스입니다. 임신에 있는 시간은 크로노스나 마찬가지. 아이가 태어나는 시간. 여러분, 아이가 뭐 예정일보다 더 늦게 태어날 수도 있고 더 빨리 태어날 수도 있고 뭐 일주일, 이주일 늦게 태어날 수도 있습니다. 특별한 시간, 아이가 태어나는 특별한 시간. 또 여러분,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하고 시험을 봤습니다. 그리고 합격하는 그 시간, 이게 카이로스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시간이 카이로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여러분 두 번이나 시간을 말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그때에, 또 여러분 5, 6절에 보면 거기 있을 그때에 특별한 시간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기초 암송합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 하나님 나를 가장 좋은 때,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하신다. 가장 좋은 때, 이 때가 뭡니까? 카이로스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에 역사하시는 때가 있습니다. 아무 때나 하나님은 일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시간을 정해놓고 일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급해서 하나님 해주세요, 해주세요 아무리 해도 하나님 응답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시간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하나님의 시간에 나를 맞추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저도 기도할 때 제가 이제 하나님을 잘 몰랐을 때는 하나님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때까지 해주세요. 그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떤 기도를 하든 괜찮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지 마십시오. 기도하는 내용은 어떤 내용이든지 괜찮습니다. 그런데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언제까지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은 잘못된 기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에 일하십니다. 우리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은 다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요즘은 이제 기도할 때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언제까지 해주세요? 이 기도는 하지 않습니다. 왜요? 그것은 하나님의 시간에 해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에 나를 맞춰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나를 비워야 됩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여러분, 우리 자신을 맞추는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시간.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BC 4년, 5년 이때 태어나셨을까요? 지금 안 태어나고 1000년 전에 안 태어나고 아브라함 때 안 태어나고 왜 그때 태어나셨을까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라이트 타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잘 알 수 있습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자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시간에 맞춰서 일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이 시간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자신을 비우고 차분하게 하나님의 시간에 나를 맞추는 훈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여러분, 기차가 가는데 내 마음이 급하다고 기차 안에서 뛴다고 더 빨리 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기차가 정해진 시간대로 기차는 가는 겁니다. 내가 마음이 급하든 느긋하든 상관없이 기차는 그냥 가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 성탄절 시즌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깊이 깨닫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더 깊이 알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또 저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시간에 우리를 맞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 지금 당장 해달라고 하나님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루어지지 않은 것을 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시간에 우리를 맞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때까지 하나님, 우리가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또 간절한 마음으로 또 절망 중에 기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하나님의 시간에 나를 맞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 이루어질지 모릅니다.
어떻게 이루어질지 모릅니다. 하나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에게 나를 맞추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제 우리가 성탄절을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라는 이 약속을 믿고 우리가 오늘 또 힘있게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 있던 무엇을 하든 하나님 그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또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동일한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교회 레노베이션이 계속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기도하는 것은 특별히 멀리서 사역하고 있는 일본의 백상현 선교사님, 또 마닐라의 정대섭 선교사님, 또 원주민 선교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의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마다 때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아버지, 우리 자신을 비워서 하나님께 우리를 맞추기를 원합니다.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주의 임재 안에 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으로도 능으로도 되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말미암아 된다고 하였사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목요일입니다. 목요일은 우리 주일학교 또 한글학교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주일학교 한글학교가 우리 교사들을 위해서 또 어린 나이지만 예수를 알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정말 믿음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이는 교육은 백년대계라고 하였습니다. 다음 세대가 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고 후원하고 도와주는 우리 교사들, 또 부모들, 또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교회 renovation 계속됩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수고하시는 분들 지치지 않도록 또 모든 일들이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위하여 같이 기도하고 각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좋은 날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 주일학교 한글학교 선생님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정말 교육은 백년 대계라고 하였습니다. 멀리 내다보고 우리 아이들 마음 가운데 말씀의 씨앗을 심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의 씨앗을 심고 하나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믿음 안에서 좋은 성품 가운데 흠없이 아버지 하나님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수고하시는 우리 선생님들, 부모, 아버지, 성도들 모두 우리 아이 한 아이 한 아이 마음 가운데 말씀의 씨앗을 심는 그러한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교회가 아버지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한 영혼 한 영혼을 붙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저희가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갑니다. 성령의 놀라운 은혜가 교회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renovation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건강 때문에 어려워하는 심령들, 마음이 상한 심령들 아버지 하나님 일일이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무거운 짐을 주께 맡기게 하여 주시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하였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짐을 맡기라, 그러면 그가 돌보신다고 하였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 자입니까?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부족한 자입니까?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성탄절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놀라운 은혜가 우리 마음 가운데, 가정 가운데, 교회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